지리산과 섬진강을 낳은 아름다운 노래시의 주인공 정두수 작사가를 기리는 제11회 정두수 가요제가 돌아왔습니다. 코스모스 만개한 북천에서 만나는 희노애락 가득 담긴 우리 대중가요, 열정 가득 참가자들의 목소리로 만나봅니다. 대한민국 대중가요의 뿌리 작사가 정두수 선생을 기리는 가요제가 열렸습니다. 나훈아의 고향역을 비롯해 그가 남긴 노랫말을 중심으로 전국의 숨은 실력자들이 이곳 하동에 모였습니다.
제가 부를 곡은 님의 등불입니다. 할아버지의 고향은 하동입니다. 할아버지가 낳고 자란 곳입니다. 이름은 하동수이신데 여기서 노래를 하게 된 게 정말 영광입니다. 화이팅!
이 가요제에 참여했다가 20살 되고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는 곡은 조항조 가수님의 당신이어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참가자분들 모두 다 잘하시는 분들이지만 저도 뭐 꿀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코스모스 축제와 함께 펼쳐진 제11회 정두수 가요제. 이번 대회에는 전국 예심을 통과한 14명의 참가자가 무대에 올라 때론 열정적으로 때론 감성적인 노래 실력을 선보였는데요. 오늘 누가 하동의 보이스가 될지 참가자들을 더 만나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곡은 김호중의 고맙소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원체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해가지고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가요제에 또 참가하게 된 계기는 음악을 너무 좋아했었어가지고 무대가 좀 그리웠었습니다. 어릴 때도 서보기는 했지만 이제 막 이제 본업하면서 일하면서 기회도 많이 없고 그래서 항상 그리웠었는데 또 어떻게 운이 좋게 또 이렇게 또 본선에 올라오게 되어가지고 네, 무대를 서게 되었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들 긴장도 풀어줄 겸 초대 가수가 먼저 무대를 후끈 달궜습니다. 그룹 피노키오 원년 멤버로 가수 생활을 시작한 동우 씨, 하동에 온 소감도 들어봐야겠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려한 인생의 동우입니다. 우리 하동에 나온 최고의 작사가 우리 정두수 선생님을 기리는 가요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우리 정두수 선생님은 대한민국 최고의 작사가로서 가슴 아프게 물레방아 도는데 또 마포정점 이런 데이트곡을 나오신 우리 선생님인데요. 이 선생님을 기리는 이렇게 가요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참석하시는 우리 모든 출연자 우리 후배 가수분들 열심히 경연하셔서 좋은 성적으로 또 대를 잇는 그런 가수로 활짝 날개를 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코스모스 축제도요, 너무나 꽃들이 아름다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구경하시고 가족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려한 인생 펼치세요. 화이팅!
한층 뜨거워진 분위기 속에 첫 번째 참가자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김태훈 참가자가 고른 곡은 남도 가는 길.
가도 가도 끝모를 지평선 이리 구불 저리 구불 육자배기 한 장단 남도 가는 길 대들지 못한 세상 어디 간들 타르리 휘어지고 꺾이는 인간사 누군들 어쩌리 잠자리 세우는 언덕.
이런 큰 무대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본선에 올라온 것만도 제가 좀 나이가 76인데 이런 젊은 친구들하고 함께 한다는 게 참 영광이고 아내하고 같이 왔는데 아내가 기뻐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두수 가요제 최연소 참가자입니다. 강은채 참가자가 부른 곡은 님의 등불, 변치 않는 사랑을 노래한 무대에 이어 참가번호 3번 문정옥 참가자는 류계영의 인생을 부르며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인생을 노래하는 참가자들의 열창 속에 5번 한성우 참가자의 무대까지.
네, 우리 천안에서, 아산 천안에서 왔는데요. 여기 와보니까 처음 왔는데 너무 좋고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가요제도 진짜 짱이에요.
관람객들 마음 들었다 놨다 할 또 다른 주인공, 초대 가수 나일강 씨도 무대에 올랐습니다. 특히 가수 나일강 씨는 정두수 작사가와의 특별한 인연을 털어놓으며 오늘 무대의 의미를 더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가수 나일강입니다. 정두수 가요 제11회 가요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하동 국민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사실은 제가 우리 고 정두수 선생님, 제가 중1 때부터 양아들로 책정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 제 마음이 너무 영광스럽고 뿌듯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동 국민 여러분을 뵈어서 정말 양아들로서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너무 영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참가자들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참가번호 6번 임현정 참가자는 회룡포를 노래했는데요. 잠시 들어볼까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이렇게 큰 무대에 이제 본선에 올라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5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준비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정두수 가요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50년 넘는 세월 동안 3,500곡의 노랫말을 써 노래 시인으로도 불리는 작사가 정두수. 그를 기리는 가요제에 이번에는 하동 출신 가수가 등장해 의미를 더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로망의 주인공 가수 왕소연입니다. 서경방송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정두수 가요제를 개최하게 됐는데 오늘 참가한 출연 가수들 노래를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격려 바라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참가자들 만나봐야겠죠? 참가번호 9번 김명화 참가자는 윤복희의 여러분을 그야말로 열창했는데요.
모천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보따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겹치여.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여. 나는 너의 기쁨이야.
윤복희 선생님이 여러 분을 했고요. 참가하게 된 계기는 원래 가수가 꿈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무대에 설 수 있는 거가 좋아서 도전을 했습니다. 너무 잘하셔서 앞에 분들이 기대는 안 하고 그냥 저 본인의 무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시대를 넘어 이어지는 노랫말의 힘을 보여준 참가자들. 이번에는 참가번호 10번 홍승 참가자가 노래를 시작했는데요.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내 사랑하오.
노래마다 추억이 방울방울 그 시절 감성 제대로 소환하는 참가자들. 참가번호 13번 황민재 참가자는 보랏빛 엽서로 가을날 운치를 더하고 마지막 참가자는 참가번호 14번 권진아. 기다렸던 시간만큼 더욱 열정을 담아 김용임의 천년학을 불렀는데요.
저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정두수 가요제에 이렇게 나오게 돼서 일단은 영광이고요. 저는 김용임 씨 노래 천년학으로 이제 출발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튼 좋은 성적 거두었으면 더할 말 없이 너무 더 좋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저보다 너무 우수하시기 때문에 뭐 욕심은 부리지 않겠습니다. 여튼 이런 코스모스 축제에 여튼 오게 돼서 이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은 걸로 저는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들의 열창이 모두 끝나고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습니다. 정두수 가요제 그리고 축제를 축하해주기 위해 찾아온 가수 왁스. 시민들에게도 좋은 시간이 됐겠죠?
아, 저 오늘 코스모스 축제에 와서 정두수 가요제 너무 노래 모두들 너무 잘하시고 누가 대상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모두들 너무 잘하세요. 저 구경 잘하고 갑니다.
드디어 영광의 수상자들을 만나볼 시간. 14명의 참가자 모두 최선을 다한 끝에 인기상부터 대상까지 모두 5명의 수상자가 가려졌는데요. 대망의 대상은 고맙소로 감동을 선사했던 홍승 참가자가 차지했습니다.
아, 정말 무대 위에 올라와서 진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불렀거든요. 근데 진짜 최선을 다해서 부른 만큼 정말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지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너무 지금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얼른 빨리 집에 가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아이랑 같이 좀 얘기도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스모스 꽃처럼 피었다 지는 노래, 그 속에 담긴 인생 이야기를 들려준 정두수 선생. 그가 남긴 노래가 노래를 사랑하는 모두를 통해 오래오래 기억되길 바라며 추억 그리고 도전이 있는 정두수 가요제 현장이었습니다.